안녕하세요. 내 아이 내가 가르치자 정음아빠TV 정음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구십사 번 영상에서요, 제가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예고해드린 대로 이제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기본적인 원리는 가분수, 대분수 바꾸는 게 것에 많은 부분들을 예, 설명을 했고요. 오늘은 이제 그 기초 설명하는 것에 비해서는 조금 적은 노력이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실제로 분수 전환하는 거 있잖아요. 가분수, 대분수 바꾸는 거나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거, 이 두 가지 전환하는 것 중에 아이들이 좀, 어, 훨씬 더 조금 어려워하는, 예, 그런 전환은, 예, 어떤, 예, 전환일까요? 대분수, 가분수 바꾸는 거나 가분수, 대분수 바꾸는 거 뭐 똑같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아이들 막상 이제 지도를 해보시면 전에 구십사 번 영상에서 했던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것은 예, 기본적인 것들은 그냥 분모 분자 같은 수로 쪼개서 하기 때문에 원리적으로는 쉽게 설명을 할 수 있는데 막상 분수 계산을 하면 수가 굉장히 커져요. 예, 커지다 보면 나눗셈을 활용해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게 됩니다. 자, 그런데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것은 곱셈과 덧셈을 활용하고요. 네, 반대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것은 나눗셈을 활용하기 때문에 아이들은 체감적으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것을 조금 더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렇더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기본적인 설명 방법은 구십사 번 영상과 지금 영상이 거의 동일하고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분모 분자가 같은 수는 일, 그리고 일은 분모 분자 같은 수로 바꿀 수 있다. 그래서 분수 계산을 할 때는 분모와 분자가 같은 수가 즉 일이라는 내용을 꼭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걸 가르치시는 분들도 자꾸자꾸 언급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중에 대분수 뺄셈 할 때도 그걸 이용해 가지고 훨씬 더 매끄럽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문제를 보고 이제 직접 한번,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과 육분의 오라는 대분수가 있어요. 대분수는 이제 옆에 숫자를 달고 있는, 예, 띠로 숫자를 달고 있는 분수를 말하고요. 그 숫자는, 그 숫자는 자연수입니다. 자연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셀 수 있는 수를 자연수라고 하죠. 양의 정수를 말합니다. 네. 자연수가 삼이라는 수가 붙어 있어요. 삼이라는 수는 네, 손가락 세 개에서도 보이시죠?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해서, 어, 일이 세 개 있는 수가 바로 삼이 됩니다.
삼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네, 그러면 일이라는 수가 딱 떠오르면 분수에서 분모 분자 같은 수라는 연산까지 그냥 스트레이트로 이어지게 아이들 예, 언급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삼이라는 수만 보더라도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아, 일은 분모 분자 같은 수인데 옆에 붙어있는 수가 이렇게 육분의 오네요. 그쵸? 분모가 육인 예, 분수입니다. 진분수고요. 자연수와 진분수가 붙어있는 대분수 구조이죠. 맞죠? 그죠? 네. 그래서 자, 옆에 붙어있는 애가 육분의 오예요. 육분의 분모가 육이니까 앞에 있는 자연수 삼도 분모를 육으로 바꿔줘야지 가분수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네. 자, 따라서 자, 요 삼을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요렇게 바꿉니다. 그리고 육분의 오가 요렇게 있죠. 네, 여기까지 다 된, 뭐, 다 된 거죠, 뭐. 그럼요. 그죠? 자, 일, 자, 일이 얼마예요? 그러면 분모 똑같은 수 육분의 육으로 바꾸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육분의 육으로 바꾸면 되고요. 육분의 육으로 바꾸면 되죠. 그리고 남아있는 진분수 육분의 오를 요렇게 써주고 나면, 써주고 나면 육분의 육이 세 개구나. 그럼 육분의 십팔이구나. 자, 분모가 같은 진분수의 덧셈 뺄셈은 위에 있는 분자끼리만 연산을 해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육분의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십팔에다가 오가 있으니까 육분의 이십삼 이렇게 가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간단하죠? 네, 작은 분수를 시작해서 큰 분수로 확장을 해 나갑니다. 작은 수학적인 수에서 원리에서 큰 수, 큰 원리로 예, 예, 확장해서 나아가는 예, 연산의 예, 수학의 사고방식을 아이들에게 차근차근 예, 가르치실 때 예, 이렇게 짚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수 보니까 사와 오분의 일이네요. 그렇죠? 사 있고 오분의 일 있는 거죠. 그렇죠? 자연수로 사가 있고 그리고 분수로 오분의 일이 있어요. 자, 그럼 요 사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일이 네 개죠. 그리고 거기에다 오분의 일을 이렇게 더하면 되니까 일이 네 개. 자, 즉 분수, 아, 이렇게 분모 오인 수로 고치면 일은 오분의 오, 오분의 오, 오분의 오, 오분의 오, 그리고 오분의 일이 있죠. 그러면 오분의 오가 네 개니까 오가 네 개면 이십이죠. 그죠? 네, 그리고 오분의 일이 있으니까 자, 여기 가분수로 고치면 오분의 이십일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수로 해서요. 자, 큰 수로 한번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칠 페이지로 왔습니다. 제가 만든 학습지 열 페이지가 훌쩍 넘는데요. 중간 정도 됩니다. 칠 페이지가. 자, 칠 페이지 왔더니 구와 십분의 삼 이런 대분수가 있어요. 네, 허리띠에 지금 어, 차고 있죠. 구라는 수를 차고 있어요. 진분수는 십분의 삼이고요. 자, 이 구라는 수는 일이 아홉 개죠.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해가지고 일이 아홉 개죠.
자, 근데 일은 분모 분자 같은 수라고 했고 옆에 있는 에, 분수, 진분수의 분모가 십이기 때문에 가분수로 바꿔주려면 분모가 똑같아야 돼요. 그러면 구는 일분의 구가 아니라 십분의 얼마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일이 아홉 개죠. 네, 일은 분모 분자 같은 수고 분모가 십이니까 십분의 십으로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십분의 십, 십분의 십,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여기까지가 이제 구가 되는 거예요. 구가. 자, 그리고 원래 붙어있던, 원래 붙어있던 십분의 삼이라는 분수를 써주죠. 네, 이렇게 십분의 삼을 씁니다. 여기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십분의 십이 아홉 개면 십분의 구십이죠. 그리고 십분의 삼이 있으니까 십분의 구십삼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에 나와 있는 그러면 사와 십이분의 오도 이거 한번 해볼게요. 사 있고 십이분의 오가 있는 거죠. 그럼 사는 일이 네 개죠. 일이 네 개인데 분, 분모가 십이니까 십분의 십이가 네 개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십분의 십이, 십이분의 십이, 그리고 십이분의 오 이렇게 있습니다. 십이가 네 개면 사십팔이죠. 사십팔하고 오하고 더하면 오십삼이죠. 따라서 사와 십이분의 오를 가분수로 고치면 십이분의 오십삼입니다. 자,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구십사 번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 반대되는 경우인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건 이렇게 매끄럽고 아주 쉽게 설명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예, 뒷페이지로 가서 조금 더 큰 수 나와 있는 거를 몇 개만 더 해보고 이번 수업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저는 십이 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분모가 백이에요. 어, 이제 세 자리로 바뀌었네요. 세 자리든 네 자리든 상관없습니다. 예, 같은 원리를 적용해가지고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주는 거예요. 자, 육과 백분의 오십삼이네요. 그럼 육을 보는 순간 일이 여섯 개구나. 그럼 일이 여섯 개인데 분모가 백이니까 백분의 백이 여섯 개구나. 그럼 백분의 백이 여섯 개니까 백분의 육백이구나. 그리고 오십삼이 더 있구나. 백분의 육백오십삼이구나. 요렇게 예, 이제 간단하게 머릿속으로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나중에는 이제, 이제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하냐. 육과 백분의 오십삼이죠. 그럼 육을 보는 순간 백분의 백이 육이니까 백이 여섯 개니까 육백이구나 해서 바로 백분의 육백이라는 거를 떠올려요. 그러고 나서 오십삼을 그냥 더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나중에 이제 간단하게 하는 학습지를 예, 소개를 할 텐데요. 그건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제 하면 되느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간단히 하-, 예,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단 분모 백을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육이 있죠. 육. 네, 육이 있죠. 거기다가 분모 백을 곱합니다. 그죠? 그리고 오십삼 남아있죠. 요렇게 합니다. 자, 요렇게 계산하면 백분의 육백 있고 그리고 오십삼이 있으니까 얘는 백분의 육백오십삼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 학습지는 제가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네, 그때 가가지고 영상하고 같이 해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 학습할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뀌는 예, 것이고요. 대상은 삼 학년이 되기 전에, 예, 그러니까 여덟 살이나 아홉 살 아이에게 분수를 가르칠 때 예, 곱셈과 덧셈 또는 나눗셈을 활용하지 않고 대분수 가분수 바꾸는 거, 가분수 대분수 바꾸는 거를 구십사 번 영상과 이번 영상 두 번에 걸쳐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더 간단하게 하는 영상 나, 나중에 제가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 아이 내가 가르치자 정음아빠TV 정음이 아빠의 대분수 가분수 가분수 대분수 수업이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